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오늘은 1월 25일 월요일입니다. 2021년이 시작된 지가 어제 같은데 벌써 1월 마지막 주입니다. 누가복음 8장 40절에서 56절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읽습니다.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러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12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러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오늘의 본문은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단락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첫 번째 단락은 예수께서 돌아오셨다라고 말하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저 건너편으로 건너가시려고 할 때에 광풍이 일어났던 것을 기억하죠. 그리고 거라사라는 곳에서 광인을 고치는 장면이 어제 말씀의 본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하는 갈릴리 쪽으로 돌아올 때에 무리가 다 환영했다라고 말하는데 그 이유는 이 무리가 다 예수님을 기다렸다라는 것입니다. 이유가 있어서 기다렸겠지요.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들을 대표해서 이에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이 오시고 그렇게 가장 오래 기다렸던, 가장 애타게 기다렸던 이 야이로라는 사람이 대표로 예수님에게 그 기다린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회당장이라고 말하는데 이 회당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대신하여 자신들이 있는 곳에 모이는, 우리가 이제 영어로는 시내가 이렇게 말하는데 모이는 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주일날 예배도 드리고 또 말씀 묵상도 하고 또 무슨 일들이 있을 때에 모이는 마을 회관으로도 썼던 것인데, 그 회당의 장이니까 이 야이로라는 사람이 그래도 그 지역에서 유지이며 지도자인 사람인데 그 사람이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렸다라고 말합니다. 발 앞에 엎드렸다는 것은 지극히 자신을 낮추는 것이고 상대방을 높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경배한다, 예배한다라는 표현을 쓸 때 이 말을 씁니다. 자기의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는데 그 이유는 12살 된 외동딸이 있는데 그 딸이 죽어가기 때문이죠. 이것이 바로 이제 기다림의 이유인데, 그렇게 예수께서 야이로의 집에 갈 때에 무리가 함께 가며 또 예수님에게 이렇게 뭐라고 그러죠? 이렇게 밀려든다 이렇게 말하는데, 예수님을 만지려고 또 예수님 뭐 한번 보려고 이렇게 막 혼잡한 모습을 연상할 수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단락을 예수께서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셨을 때라고 요약을 했는데요. 가버나움이라는 것이 본문에서 정확하게 나오진 않지만 갈릴리에서 사역하시던 곳으로 돌아오셨다고 이야기할 때 가버나움이 그 사역의 핵심지여서 그냥 갈릴리 건너편에서 다시 돌아오셨다라고 말하는 것 대신에 가버나움이라는 명칭을 써봅니다. 예수를 기다렸던 무리가 그를 환영하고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죽어가는 12살 외동딸을 고쳐달라고 청한다. 이렇게 요약해봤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야이로의 집으로 가는 도중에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보고 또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서로 밀치고 막 이런 혼잡스러운 상황에 12해를 혈우증을 앓는 여인이 있었는데 고침을 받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이 혈우증이라고 하는 부분은 검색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여인들이 걸리는 병으로서 피가 멈추지 않기 때문에 이제 피를 흘리게 되어지는 것이고, 또 그 피 흘림 때문에 이스라엘에서는 이제 부정하다라는 취급을 받게 되는 것이고, 종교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약간 격리나 또 자연스럽게 생활하지 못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이렇게 소외되어지는 어떤 증거 중에 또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되는 병입니다. 그 여인이 12년 동안이나 그 일들이 있었는데 고침을 받고 있지 못했는데 그 여자가 예수님 뒤로 왔다고 말합니다. 우리 여인들 이야기 나오면서 계속 예수님 뒤로 나오는 여인을 보죠. 그 시몬이라고 하는 그 바리새인의 집에 예수님께서 들어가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범한 한 여인이 있었는데 그 여인이 예수님 뒤로 오는 거죠. 앞에 서지 않고.
뒤로 와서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예수님의 옷을 만져서 손을 대니까 바로 혈루증이 그쳤다라고 하는 거죠. 이 여인에게 믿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의 몸만 만져도 내 병이 나을 것 같은, 또 낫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근데 그것을 예수님이 알아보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누가 예수님을 만졌는지를 찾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 당신 뒤에서 당신을 몰래 만지고 나음을 받은 이 여인을 예수님 사실은 얼굴을 보지 못했으니까 누구인지를 찾는 이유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이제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라고 말하니까 예수님이 아마 두리번 두리번 거리시면서 아니면은 그 나타나기를 기다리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스스로 이제 그 부분들을 알고 나올 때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떨며 나와서 엎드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떨며 엎드리며라고 하는 전통적으로 이야기하는 예배의 표현이지요. 그러니까 두려워서 떤다기보다는 경외하는 마음이겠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손을 댄 이유와 나은 것을 이제 이야기를 할 때에 예수님께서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을 잘 살펴보십시오. 혈우증이라고 하는 것은 지극히 개인적인 병이고 누구에게 드러낼 수 없는 굉장한 개인 여인으로서 수치스러운 병인데 그 병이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고 그래서 자신의 부자연스러움 뿐만이 아니라 이제 사람들 앞에 설 수도 없고 또 사회적인 종교적인 어떤 일들을 할 수 없는 관계에서 분리되어져 있는 이 상황 속에 소위 말하는 소외되어져 있는 이 여인이 단순히 병을 낳았다가 아니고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공개적으로 이렇게 드러나게 하심으로 그 부분을 이렇게 공인받을 수 있게 해주시는 거죠. 문둥병이 걸리는 환자들을 고쳐주실 뿐만이 아니라 제사장들에게 보여라 라고 말하는 그 이야기를 통해서 그들이 병에서 나았다라는 것이 검증되어지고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공개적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12해 혈우증으로 알고 있었던 이 여인 또한 그렇게 공식적으로 이렇게 공인되어지게 이 병이 나았다라는 거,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 되고 더 이상 부정한 여인이 아니라는 것을 공개적으로 공인해 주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 일이 없었다면 이 여인은 단순히 굉장히 미신적인 이야기를 했겠죠. 자기처럼 아픈 어떤 누군가를 만나면 너 가서 어떻게든 예수님의 몸을 한번 만져봐. 몸을 이렇게 대면 너도 낫게 될 거야. 이런 이야기를 했겠죠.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그렇게 어떤 신앙에 있어서 미신과 같은 어떤 기복적인 신앙의 문제가 아니고 이 여인의 전인이라고 말하는 산 전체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예수님이 이 여인을 찾아서 앞에 세우시고 또 치유되어진 것을 공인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단락을 예수께서 야이로의 집에 가시는 길에 12해 동안 혈우증으로 고통을 받던 여인이 예수 뒤에 와서 그의 옷가를 손을 대니 곧 나았다. 예수께서 이것을 아시고 여인을 찾아 말씀하시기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신다. 마지막입니다. 이렇게 아직 말씀하실 때라고 말하는데 아직 여인하고 그 대화를 하고 계실 때에 이미 회당장의 집에서 야이로의 집에서 이제 사람이 오는 거죠. 전갈이 온 거죠. 전갈이 오기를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선생님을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상황이 종료되어져 버린 것이죠. 이 말을 들었을 때 야이로의 마음이 어땠을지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자기가 그 아이가 죽게 되어지는 병 속에서 선생님을 찾아서 이렇게 헤매고 있을 때에 바다 저 건너편에 계시다가 이제는 그 겨우 만나서 이제 우리 집에 가서 우리 딸을 고쳐주십시오라고 말을 하고 그 말에 예수님이 함께 가시는 중에 또 지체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당신의 말이, 당신의 기도가 그렇게 delay 되어지더니 결국은 거절당하는 어떤 상황 속에서 야이로가 경험하는 그 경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야이로의 반응이 있기 전에 바로 말씀하시죠. 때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생각이 또 우리 안에 있는 질문이나 회의가 깊어지기 전에 미리 즉시로 말씀하시는 게 있습니다. 곧 말씀하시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이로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그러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에 야이로의 예수님에 대한 그 불평이라 또 늦어지는 것에 대한 탓이나 당신이 이렇게 더디 오셔서 또 더디 가셔서라고 말하는 그런 불평들이 이렇게 delay 되어지고 또 그것이 표현되어지지 않게 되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가셨을 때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이 제자들 12 제자들 중에 이 셋이 특별히 예수님께서 우리 수제자라고 이야기하는 중요한 상황들 속에서 셋만 데리고 가실 때에 이 세 사람을 데리고 다니십니다. 그리고 아이의 부모만 데리고 들어가는데 이 이유 또한 분명하게 있을 것입니다. 수많은 무리들이 번잡하게 들어오는 부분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정말로 필요한 사람만 딱 데리고 가시죠. 왜냐하면 이 일이라고 하는 죽음에서 사람이 살아난다고 하는 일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어떤 주님이 드러나는 메시아이심이 능력이 특별히 이 죽은 자를 살리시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드러날 때 그 부분은 주님의 죽음과 관련되어진 부분이 있어서 때가 될 때까지는 이 일들에 대해서 소문이 나지 않게 하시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집에 들어갔을 때에 벌써 아이가 이제 죽었으니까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한다라고 말할 때 가족들일 수도 있고요. 또 유대 풍습에서는 사람이 죽으면은 이렇게 통곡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통곡하는 사람들, 곡하는 사람들이 와서 이제 그 장례식장의 분위기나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있었는데 그런 사람들이 벌써 와서 통곡을 하고 있었을 수도 있죠. 근데 이제 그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울지 말라라고 말하는데, 울지 말라고 하는 것은 아직은 장례식이 시작될 분위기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죽는 것이 아니라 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죽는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하는 표현은 예수님께서 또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죽음에 대한 이야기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부활이 있는 사람들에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죽는 것이 아니고 잠깐 눈을 감았다가 다른 세상에서 또 다른 나라에서 눈을 뜨는 것이어서 잠을 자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되 아이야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고쳐주시는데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의 예수님의 말씀이 나가서 어떤 능력이 있는지. 그리고 그 아이가 돌아와서 이제 살아날 때에 이야기하시죠. 먹을 것을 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이 예수님의 이 반응이 정말 이렇게 마음에 큰 은혜가 됩니다. 여인에게도, 혈우병 여인에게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라 라고 이렇게 회복시켜 주시는데, 단순히 고쳐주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그 사람에게 뭐가 필요할지, 죽은 나사로를 이렇게 나사로야 나오너라 라고 이렇게 뭐라고 그러죠? 이렇게 묻었던 무덤에서 나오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그를 칭칭 매고 있던 세마포를 풀어주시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죽어가는 중에 이 아이에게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인지, 움직일 수 있는 어떤 에너지를 회복해내는 먹는 것이 이 회복에 일어나는 그 다음의 조건인데, 주님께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인정해 주시고 또 이야기해 주십니다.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부분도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단순히 어떤 은혜라고 하는 부분이 내 기도가 응답되어지고 고쳐지고 이 부분을 넘어서서 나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내가 그 다음으로 움직이기 위해서 전인이라고 하는 어떤 필요가 있는데, 내 전인이, 내 전인격이 필요로 하는 어떤 필요를 주님이 보시고 그것을 채워주시는 것이 주님의 은혜라고 믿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단락을 야이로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야이로에게 딸이 죽었다고 알린다. 하지만 예수께서 야이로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통곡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고, 그 아이의 손을 잡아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아이가 살아난다 라고 좀 길게 요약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갈릴리 바다 건너편에 가셨던 예수께서 돌아오시자 많은 무리가 예수를 환영한다. 그들은 왜 예수를 기다리는 것일까? 나는 왜 예수를 기다리는 것일까? 예수의 재림을 기다리는 것과 같은 거대한 이야기 말고 나는 내 일상의 삶 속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믿는다. 주님께서 저 멀리 계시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린다. 자신을 최고로 낮추며 예수를 높이는 행동이다. 사랑하는 외동딸을 위해 야이로는 체면을 버린다. 회당장이라면 그래도 한 지역에서 유지이며 존경을 받는 사람인데 공개적인 자리에서 자기 얼굴을 먼지나는 흙 땅에 붙인다. 아버지의 간절한 마음이 절절하게 느껴진다. 나도 주님 앞에서 아이를 생각하며 눈물을 흘리게 되는 기도의 제목이 있다. 하나님은 스스로 부모의 역할을 자처하시며 이 부모의 절절함이 자신의 마음에서 넘쳐 흐르도록 하신다. 나도 내 눈물에서 아버지로서의 내 눈에서 흐르는 눈물에서 하나님의 눈물을 본다. 야이로의 구체적인 간구는 예수께서 자기의 집에 오셔서 딸을 고쳐달라는 것이었다. 예수께서 호수 건너편에 계실 때 돌아오시기를 얼마나 기다렸을까. 야이로의 간구는 얼마 전 묵상했던 백부장의 간구와는 조금 다르다. 백부장은 말씀으로만 하시면 내 하인이 나을 것이라는 믿음이었다. 야이로는 예수께서 내 집에 오셔서 내 딸을 고쳐주시기를 구한다. 주님 앞에서 기도할 때에 비슷한 상황이지만 기도의 내용은 다를 수 있다. 중요한 것은 두 경우 다 주님께서 기꺼이 그 기도에 응답하시며 그 기도 제목을 따라 아픈 일을 고쳐주시기 위해 움직이신다는 점이다. 중요한 것은 주님을 신뢰하는 것에서 시작되는 믿음이다. 그리고 이 믿음이 기도를 시작하게 한다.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12년 동안 혈우증으로 고통을 받는 여인은 몸에 멈추지 않고 흘러내리는 피로 인해 고통에 대한 공감보다는 종교적인 이유로 사회적인 격리를 당했다. 이 여인이 용기를 낸다. 향유를 담은 옥합을 깨뜨렸던 죄를 지은 여인의 경우에도 용기를 내어 예수의 뒤에 선다. 예수의 뒤로 와서 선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 면전에 서거나 공식적으로 예수를 대면할 자격이 없다는 인식에서 나오는 행동이다. 나는 스스로를 죄인이라고 하지만 주님 앞에서 절대로 고개를 숙이거나 얼굴을 떨군 적은 없는 것 같다. 나는 아직도 내가 죄인, 예수 하나님 앞에 스스로 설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자라고 내 마음에서 동의하지 않는 것 같다. 스스로를 겸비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이는 자신의 얼굴을 바닥에 대고 엎드리게 되며 하나님의 얼굴 앞이 아니라 그 얼굴을 피하여 옆이나 뒤에 서게 된다. 이 진실한 겸손이 내 마음에 있기를 기도하게 되는 아침이다. 겸손하기 위한 용기가 필요한 요즘이다.
주님께서 이 여인을 찾아 자신 앞에 세우시는 것은 이 여인을 회복시켜 주기 위함이다. 단순히 예수의 옷을 만지고 병이 나온 후 예수를 떠나갔다면 이 여인의 행동은 믿음이 아니라 미신이 됐을 것이다. 기복주의의 신앙의 핵심이 바로 이것이다. 어떤 조건을 충족시키면 병이 낫고 복을 받게 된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이 여인을 찾으시고 제자들의 재촉에도 야이로의 급한 마음에도 불구하고 걸음을 멈추신다. 그리고 이 여인의 모습이 드러날 때까지 기다리신다. 때로는 주님께서 내 믿음을 건강하고 건전한 것이 되게 하시기 위해 이 기다림의 시간을 가지시는 것 같다. 마지막 묵상 포인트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던 믿음의 기대가 허물어져 버리는 순간이 있다. 아브라함에게 아들에 대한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다. 바로 이삭이다. 이 약속의 성취는 참 더디고 참 오래 걸렸다. 아브라함은 이 긴 시간 동안에 엘리에셀이라는 자신의 종을 양자로 세우려고 했고 하갈과 사이에서 난 이스마엘을 아들로 인정했으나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아니라 대답하시고 맨 마지막에 이삭을 아들로 주신다. 그리고 이 아들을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요구하신다. 하나님에게 대해 실망하게 되는 순간이다. 하나님의 약속이 허물어져 버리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 예수의 발걸음은 급한 야이로의 마음은 개념치 않는 것처럼 보인다. 나도 가끔씩 너무나 천천히 움직이시는 듯한 예수님을 느낄 때가 있다. 그런데 주님의 약속은 내 눈에 더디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진다. 야이로는 딸의 죽음 소식을 예수와 함께 집으로 향하는 길에 듣는다. 그런데 야이로의 반응에 대한 언급이 없다. 주님 앞에 나서거나 주님을 탓하거나 불평하지 않는다. 아마 주님의 또 다른 말씀을 들었기 때문일 것이다. 믿기만 하여라. 무엇을 믿는 것일까? 죄를 범한 여인이 향유를 부었을 때도 12해 혈루병으로 고생했던 여인을 향해서도 그녀들의 믿음이 그들을 구원하였다. 그들은 무엇을 믿었을까? 그들의 믿음이 그들을 자유롭게 했다. 죄의 문제로부터 병으로부터 그들은 구원을 받았다. 야이로는 딸이 죽음으로부터 벗어나는 구원을 목격한다. 믿음이 필요하다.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일을 하시는지, 또 어떤 일을 하실 것인지 이 지식이 믿음의 근거가 된다. 나는 주님께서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심을 믿는다. 나를 얽매고 자유롭지 못하게 하는 많은 힘과 상황에서 나를 풀어주시는 분이심을 믿는다. 이 주님 앞에 더 나아가야 한다. 주님을 믿고 두려워하지 말고 기도하는 삶을 살자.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주님 뒤에 섭니다. 주님의 얼굴을 대면할 자격이 없습니다. 나약하고 나태한 내 모습을 내어놓습니다. 고쳐지지 않는 고질병처럼 주님만 보시는 내 안에 멈추지 않고 흐르는 죄가 있습니다. 내 상황을 보면 야이로의 12살 된 사랑스러운 딸과 같은 아이가 있고 나로 주님의 길을 가는 중에 뒤를 돌아보게 하며 울게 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이 아침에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내 얼굴을 감추어 주님 뒤에 섭니다. 다만 주님을 만질 수만 있어도 내 삶의 변화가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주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와 함께 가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내 이름을 불러주시고 나를 주님 앞에 서게 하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 부르심에 머뭇머뭇거리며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섭니다. 내 마음을 그대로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그 마음에 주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에는 질문과 실망도 있습니다. 내가 처한 상황에서 내 물리적인 시간의 흐름 속에 나타나지 않으신 주님과 응답되지 않은 기도에 대한 실망이 있습니다. 오늘 아침 믿기만 하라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믿습니다. 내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라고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단순히 병 나음이 아니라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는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게 주어진 이 능력, 이 특권, 이 권위를 믿음으로 붙잡습니다. 주님 앞에서 겸손하면서도 주님의 약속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용감한 믿음이게 하소서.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내 기대가 아니라 단순하게 주님께서 주님으로 나타나 주님의 방법으로 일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